자, 일 번부터 가장 살펴보시면 가장 작은 수 찾아달라고 했죠. 그러면 요 일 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플러스 이의 제곱이다. 그러면 이 가로가 몇 번 곱해져 있어? 두 번. 가로가 몇 개? 두 개 곱해져. 플러스 이 곱하기 플러스 이. 자, 부호가 같은 게 똑같은 게 있으면은 플러스 기호를 쓰는 거고요. 그쵸? 그래서 플러스 사다. 얘는 플러스 사입니다. 자, 보기 이 번 보기 보겠습니다. 이 번 보기 보시면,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고 했는데, 요놈 먼저 계산할게요. 요놈 먼저. 요놈 먼저 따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가 몇 개 곱해져 있어? 두 개 곱해져 있죠. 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음의 부호가 몇 개 있어? 짝수개, 두 개, 짝수개죠. 그러면 플러스 사가 되겠죠. 이만큼 계산했더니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사래죠. 앞에는 마이너스 기호가 있고 플러스 사래요. 자, 서로 다른 부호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같은 부호면 플러스고요. 그렇죠? 서로 다른 부호니까 마이너스 사. 얘는 뭐라고요? 마이너스 사가 되겠다. 자, 삼 번 보기 보겠습니다. 삼 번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에요. 누가 제곱된 거야? 이가 제곱인 거예요. 그러면 앞에 부호는 마이너스가 있고 이 곱하기 이. 그러면 얘 사가 되죠. 근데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자, 마이너스 사다. 얘도 마이너스 사네요. 자, 보기 사 번 보기 보겠습니다. 사 번 보기를 보면요. 어떻게 되냐면, 자, 아이고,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있네요. 그쵸? 자, 앞에 여기 마이너스 부호가 있어서, 여기 색깔을 다른 걸로 해야겠다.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있어서, 이놈 먼저 계, 계산할 거예요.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라는 거서 마이너스 이가 몇 개 곱해져 있어? 세 개 곱해져 있어. 자, 이게 세 개 곱해져 있으면, 음의 부호가 몇 개 있어요? 홀수개, 세 개, 홀수개 있죠. 그러면 홀수면은 마이너스 부호 붙인다. 그 다음에 이, 이, 사, 사, 이, 팔. 그래서 마이너스 팔이다. 어디까지가? 여기까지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팔이야. 여기까지가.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죠. 그러면 음수, 음수, 같은 부호야. 플러스 팔이 돼야 되겠지. 얘는 플러스 팔. 자, 현재까지는 누가 제일 작냐면, 어, 마이너스 사가 가장 작네요. 지금까지는. 자, 근데 오 번 한번 살펴보시면, 오 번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이가 몇 개 곱해져 있어? 세 개. 그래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는 거죠. 음의 부호가 몇 개 있어? 홀수개 있으면, 홀수면 음수, 짝수면 플러스 이렇게 붙인다고 했죠. 자, 이, 이, 사, 사, 이, 팔. 그래서 마이너스 팔이네요. 가장 작은 수라고 했으니까 수직선상에서 영을 기점으로 가장 멀리 떨어진 좌측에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마이너스 팔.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그렇죠?